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그랑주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장 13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며칠 전부터 이코인 언제까지 하락을 하냐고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 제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좀 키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제말 믿고 따라오셔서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사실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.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잘 아시잖아요. 차트 백날을 봐도 고래들이 펌핑 안 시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자 그래서 제가 해외 크립토 시장에 있는 이 지인들을 통해서. 이 코인 관련해서 혹시나 어떤 정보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봤는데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어떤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 있었는데요. 만약에 진짜 이대로만 된다면요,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다섯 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제발, 이번 만큼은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010-5630-3259, 랑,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, 진짜 부담 갖지 마시고, 문자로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이거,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고요. 특히 여기 5페이지에 세력들, 목표가까지 적혀 있으니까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락을 랑 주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랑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대박 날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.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